안녕하세요, 재아입니다. 오늘은 야구를 보러 잠실 야구장으로 갔는데요. 전 두산 팬이라 두산 머리띠와 두산 옷을 입었습니다. 자, 이제 한 번만 더 갈아타면 잠실 야구장에 도착합니다. 어느 분이 양보해 주셨어요. 저는 허경민 팬이라 허경민을 새겨 넣었습니다.
외야 삼. 응?
일단 저희는 이제 야구를 보러 가는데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어요.
일단 들어가야지.
삼성 팬이랑 두산 팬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.
아니, 피 안 먹고 먹어야지.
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저희는 일 층, 일 층으로 갔습니다. <laughs> 봅시다. 음, 계단이 좀 힘들네요. 이백십 년? 자, 이제 두산 그, 두산 경기를 시작했어요. 음, 과자 좀 짰습니다. 예. 계속 시작하고 있습니다. 두산 응원가가 나오네요. 예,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. 네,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 있죠. 이것은 뭐? 국민을 해. 하필 이때 아, 다리가 간지러워갖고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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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 긁고 있습니다. 네, <laughs> 이제 엄마가 중간에 떡볶이를 사오셨어요. 떡볶이, 어묵, 예. 저는 어묵 먹어서 약간 입에서 생선 맛이 나고 있습니다. 짝짝이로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역시 허경민 음, 너무 잘합니다. 허경민 오빠, 아, 아 최고 최고. 네. 네, 아, 안타깝게도 두산이 일 대 사로 졌네요. 삼성 음, 너무 잘한 거 아니야? 괜찮습니다. 그래서 기분을 풀기 위해 카카오 프렌즈랜드로 출발이요. 야, 이제 춘식이가 귀엽게 진열되어 있는 예쁜 도구들, 또한 춘식이 옷 입히기가 있었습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춘식이 주방용품, 춘식이 방석 등 많은 것들이 있어서 좀, 정말로 깜짝 놀랐던 거 아시죠? 예. 음, 옷 입히는데, 음, 시간이 좀 걸리네요. 음, 예, 음, 예, 음, 예. 으, 재아야, 뭘 또 그렇게 정리하니? 그냥 빨리 와. 촬영해야 돼. 응. 근데 왜 나만 두산 있는 거죠? 뭔가, 아, 민망스.
너무 귀여웠어요. 자, 이번에는 온라인, 온라인으로 하는 프렌즈와 사진 찍기 타임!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서 큐알로 이제 보낼 수가 있다네요. 저는 이 친구들, 화면 나오는 이 친구들과 했답니다. 이 친구들이 제 favorite이고요. 음, 이름은 모릅니다. 네, 이렇게 서 있으면, 자리에 서 있으면 이 친구 캐릭터들이 나오는데요. 네, 삼, 이, 일 하고 찰칵 찍으면 큐알로 전송하기가 나옵니다. 그것을 누르면 동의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바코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걸 카메라로 찍어서 카메라로 찍으면 바코드 밑에 어느 노란색이 나오거든요. 그거 터치하면 우리 핸드폰으로 아 come on come on 한다는 사실 몰랐죠?
쟤 혼자 찍어봐.
하? 네, 저도 처음 알았어요. 미안해요. 비밀. 네, 여기에서 프렌즈와 챌린지 또는 <laughs> 프렌즈와 사진 찍기, 동영상 찍기 등 정말 많았습니다. 제가 너무 멍하게 있는 거 아닌가요? 죄송해요. 멍하게 있는 우리 재아 웃음이 나오는군요. 프렌즈와 춤추기. 제가 원래 챌린지 하려고 했는데 I'm on the next level 하고 음, 네.
아니,
헤이맘밖에 없어서 제가 아, 뭐 좀, 아, 멈추거든요. 그래갖고 예, 잘 못했다는 사실 아, 비밀로 찍어줬거든. 예. 편지도 쓸 수 있었어요. 짠! 자, 그러면 신, 이렇게 우체통에 넣으면 된대요. 헉, 우체통 라이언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네. 정말 귀여운 풍경입니다. 여기에는 다른 친구들, 다른, 아, 다른 캐릭터들도 많은데요. 음, 뭔가 집 같아서 제 집에 온 느낌이었습니다. 이건 골프 용품들인데요. 골프공도 있고, 뭐, 골프 가방도 있고, 골프 파우치 또는 다른 것들도 많아서 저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호들갑 떨 뻔. 에헤? 여기 정말 예뻐서 사진 찍고 싶었는데 좀, 네, 좀, 음, 기다려주세요. 저는 특히 저 파우치가, 제가 만들고 있는 파우치가 제일 마음에 들었다는 사실. 이 동영상은 인형도 있고 시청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웃긴 걸 봤습니다. 가지고 하면 바바바바가 있었습니다.
어, 왔다, 재아야.
아, 좀 올려, 좀 올려. 올려서 달려가는데 왜 하필 버스 오냐? 엄마 달려가서 쫓아가고 있네요. 빨간 버스 문이 열립니다. 카드 찍고 띡! 환승입니다. 환승입니다. 네, 제가 원하는 좌석에 타기, 내가 원하는 좌석에 타기. 자, 안전벨트 매시고요. 버스 출발합니다. 그럼 안녕!